加热器刚刚开，没有达到设定的配方的设定温度，这个无所谓的。
여기 보면 현재 에러라고 빨간색 떴어요.
对，
경보도 울리고 이거는 우리가 아까 이거 프로그램 켜고 나서 저기 가열하고 버튼 안 눌러줘도 돼요.
闪红灯，它闪 红灯有报警声。你如果说那个知道是啥故障，这个问题我们知道，因为是加热器没有达到温度嘛。那你觉得这个声音讨厌，就故障应答一下，
음, 만약에 여기 무슨 뭐 때문에 에러 떴다고 메시지 창이 떴을 때 확인한 결과가 우리가 지금 온도가 아직 미달이라서 지금 경보 울린 거거든요.
然后就没了。
그럴 때는 위치도 알고 무슨 원인지 알고 내, 내가 해결할 수 있다. 그럴 때는 여기 어 내가 해결 가능하다는 그 버튼 눌러주시면 여기 클릭 다 해서 눌러주시면 이제 소리가 없어져요. 경보.
然后回到主画面，然后这些橘黄色的说明机器就已经就绪了，没有故障报警。
다시 메인 화면으로 와서요. 지금 주황색으로 다 표시돼 있으면 준비가 다 스탠바이 됐다는 뜻이에요. 아까는 여기 우리가 켜지 않고 시작해서 빨간색이었고 지금 다 주황색 됐어요.
然后我们就全部点一下自动启动就行了，是吧？
哪呢？
嗯，我知道，我知道，你先，然后你不是现在是先认主这个界面，先告诉他每一步什么代表什么
就按钮上面点一下自动启动。对，对，
음.
啊。
这个是冷压，
이거는 일단 각각 어느 건지 알려드릴게요.
下面温度，
이거는 저기 콜드 프레스 그거고요.
对，cold press，对，呃，这个是出料夹，
네. 이거는 제품 나오는 쪽 여기.
反正是每个图标对应的每个机器都是对应的。
네.
然后这个呢，就是这一台就是呃我热板压完以后进了冷压，冷却完了以后就是出料到回流线去的那个料夹。
Unload.
여기는 핫, 여기 콜드 프레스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이제 top flow 그쪽으로
那十个的冲 击罐
해체.
가는 그 설비 그쪽에 있는 거.
十个的冲击 罐是吧？
해체.
네.
对，然后这个是回流线流进来我们要压的产品，这是机器，
十六十
여기에는 top flow
对，
十个的冲击罐有没 有？
쪽에서 들어와서 일로 들어와서 이제 hot press 들어갈 때 가야 되는 그 설비예요.
有，要要要到外面那个木箱子里面找的，对，对。第一步反正是回流线，就是叠完板以后，你们要的产品都是进这个料夹， 总共十层。
아, 그래서 제품이 열, 열 장 다 쌓여서 들어가야 되는 위치가 여기래요. 잠시만요.
那呃，这个是 out，这个是 in，它有个箭头表示的。
그래서 지금 화살표 보시면 제품이 들어간다, 나간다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거 참, 참고하시면 돼요.
然后呃，这个是我们叫小车，呃，这里的那个进的料都是靠小车来回运转的。
음, 这小车. 아, 여기서는 이분들은 뭐 작은, 작은 차라고 표현을 한데, 여기 들어가고 나가고 얘가 이동하면서 이제 받고 넣고 하는 거 기능을 할 거예요.
对，都是靠 小 车。自 动 化的话，自动全部开起来不没有啥问题的话，你们就不用操作的，都是这里全都自动化的。
만약 자동화 모드로 하고 있으면 다 알아서 할 거라서 사실 별로 할 건 없대요.
对。
그냥 확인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然后这个是热压二，你们这边自己也做过标记的，这个热压二，对，
우리가 hot press는 1, 2 다 표시를 했을 거래요.
이쪽에. 그래서 위치 보고 네, 어느 하프레스인지 확인하시면 돼요.
这两台是一模一样的，就是编号不一样。
두 개 똑같은 설비래요, 사실은.
嗯，行吧，反正这个界面就是这样。然后是这几个配电柜的话，就是这个是单独控制的，这是主电源出来以后分电源各个电柜里面。然后这个电柜就是包括里面的信号线，就是控制这一块的。
여기 여기 보시면 이쪽에 신호 같은 거 다 이쪽서 제어하고 컨트롤하는 거 위치. 네.
然后一般性这种电柜呢，我们不建议你们这边自己来开柜子维修，在请在我们的指导下，或者是视频的，
그래서 이분들은 문제 생길 때 우리가 <clears throat> 수리나 뭐 유지 보수 때문에 이거 열어서 뭐 하는 거는 추천하지 않는데요. 꼭 자기네 통해서 거기 연락해서 뭐 하라고 하면 그때 만지길 바란다고.
或者视频 打电话。
만지지 말래요, 최대.
네.
네.
那那份图纸总的那个电那个控制柜的图纸都已经给你们拿上去了。那天你不是那呃，包括操作手册，
그리고 이분이 여기 관련된 도면은 우리가 사용 설명서랑 도면 그런 거 관련 자료들은 이미 다 이제 드렸다고 하거든요.
对 吧？
우리 그때 맞죠?
매뉴얼?
매뉴얼이랑 사용 설명서 도면. 사요.
有。然后。